빠.
오! 꺼졌어.
빰빠밤빠바.
오!
안녕, 난 안드레아고 흑인이야.
난 그녀의 친구이자 하인 마틴.
근데 요즘에 흑인의 인구가 줄고 흑인이 약해졌어.
안드레아, 우린 싸워야 해. 백인은 우리의 적이라고.
하지만 흑인은 파니의 노예까지 3명이야.
하지만 우리가 용감하게 싸워야 백인이 겁을 먹을 거야.
꽤 괜찮은 생각인데? 그럼 마틴, 내가 파니의 노예 찜을 불러.
알았어. 백인들한테 들키지 않게 숨어 있어.
훗! 이러면 안 보이지? 걱정 마. 잘 다녀와. 어떻게 될까? 흥미진진해.
왈왈왈. 이 소식을 알게 된 백인들. 거슴. 찜, 찜.
응?
찜, 백인과 싸울 거야. 빨리 이리 와.
응? 알겠어.
파니에게 들키면 절대 안 돼. 응. 소식을 들은 파니.
어떡해. 흑인들이랑 백인들이 싸운대.
<clears throat>
흑인들이 우리와 싸울 모양이요.
우리도 준비를 해야 해요.
오라요. 모든 백인들은 무기를 준비하라고 하세요.
난 황인인데. 저. <laughs> 황인, 황인.
<laughs> 황인이래. 무기를 모두 준비하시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가자!
가자. 마침내 그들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